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DS단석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오늘 장에서 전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를 기록한 상태입니다. 근래 들어서 이 DS단석에 관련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 제가 오늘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좀 있어서 급하게 제작하게 되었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좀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정말 별거 없습니다. 이게 결국에는 다 세력 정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아시다시피 해당 종목이 최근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긴 하지만 사실 이런 이슈나 뉴스 기사들, 이 차트보다는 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하락을 시키고 또 언제 이 상승을 만들어낼 건지가 이 수익을 보는 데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인맥들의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정말 어렵게 확보한 정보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해 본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이 DS단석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제대로 된 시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 정말 이 개미들은 믿기 힘들 정도로 접하기 힘든 어떤 정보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 재료가 제대로 작동했을 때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환될 수가 있다고 보고 있고 정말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건데요. 저도 여기서 시원하게 내용을 다 오픈하고 싶지만 여기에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나 이 목표가까지 다 나와 있고 거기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엠바고까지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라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래도 이런 기회가 좀 찾아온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대로 된 수익을 한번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자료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일칠 칠구삼이로 단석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이 선착순 스무 명 한정해서 제공해드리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. 정말 이 정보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해당 자료 꼭 한번 받아보시고 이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